지금 당장 집에서 나와. 내 말 들려? 딸? 젠장!
이 새끼 봐라. 경우 없는 새끼. 여기가 네 안방이냐?
철아, 가만히 있어.
겁먹을 거 없습니다, 형님. 제가 이지 않습니까?
네가 어떻게 해볼 상대가 아니다.
형님, 형님! 걱정 꽉 붙들어 매시고요. 그냥 제가 저 새끼 목 뽑아놓는 거 구경이나 하십시오. 넌 오늘 임자 만난 거야, 새끼. 네가 올래? 암 내가 갈까?
남은 친구 있으면 마저 불러. 더 없나?
잠깐! 산나비. 내가 찾는 게 산나비 맞지? 난 바보가 아니야. 전부 다 말할게. 안 들려? 다 말한다니까.
네 놈이 뭘 말할지 이미 다 알아. 시민번호? 존재하지 않는 번호야. 코인 송금지갑? 대포 계정이야. 물건 보낸 사무실? 이미 사라졌어. 깨끗하게. 더 있나? 김 사장?
정보는
내 이름이 누구의 입에서 나왔을 것 같나?
그럼 뭐야? 산나비에 대해 알려진 건 그게 전부야. 나도 그 이상 정보가 없어. 나한테 왜 이런데? 대체 원한 게 뭐야?
뭔가 의아하는데 난 아무것도 원하는 게 없어. 네가 산나비에게 판 폭탄, 그게 모든 거라 들었지.
폭, 폭탄? 그, 그건 그냥 사업이었어. 아무 감정 없는 그냥 사업.
사업.
그 폭탄 때문에 뭔가 잘못했다면 미안해. 전부 보상할게.
보상?
돈, 내 돈, 내 전 재산을 다 줄게. 추적당할 일 없는 깨끗한 연금으로. 아!
일 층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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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무슨... 뭐? 경찰 민원 게시판? 그게 무슨 소리야? 아까 거기선 여기로 전화하던데? 확인 절차 같은 소리하고 있네! 지금 당장 여기로! 아! 왔다! 가, 가, 가만히 있어. 눈썹이라도 깜짝하면 바로 쏜다! 쏴. 으아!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반장님, 이거 출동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됐어. 조폭 일으키는 거 아니다. 그래도 야, 걔들 무기 판 놈들이야. 막말로 우리가 출동해서 뭐 할 건데? 끊어!
이, 이 새끼야! 어딜 가리고 그냥 가게 둘 것 같아! 내, 내, 내가 못 쓸 것 같아!
뭘 숨기고 있지?
수, 숨겨? 수, 수, 숨기긴 뭘 숨겨, 내가!
아, 이게 뭐지?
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새끼! 연기 하나도 똑바로 못하냐? 뭐야, 여긴 또 왜 이 꼬라지가 됐어? 저리 이 새끼는 대체 어디서 뭐라고 자빠진 거야? 보스는 내팽개쳐 있질 않나? 개판이 더럽구만. 저번엔 내가 분명! 너 뭐야? 피했어? 그거를?
기가 막힌데! 오랜만에 쓸만한 손님이 찾아왔잖아! 선수끼리 통성명은 필요 없겠지?
한번 더럽게 놀아보자고! 여기가 이 꼬라지가 된 이유를 알겠군.
남길 말은 그게 전부인가?
내 앞에서 목소리 깔지 마!
젠장, 대체 넌 뭐하는 새끼야? 이건 반칙이잖아. 어디서 걸려먹던 놈이냐? 가만있어! 여기가 뭘 취급하는 곳인지 잘 알지? 손가락 하나만 까딱이면 손잡고 사이좋게 지옥 가는 거야!
이봐, 내가 졌어. 깔끔하게 패배를 인정할게. 이렇게 하는 거 어때? 넌 뒤로 돌아서 그대로 얌전히 문 밖으로 나가고 난 이 버튼을 누르지 않는 거야. 괜찮은 제안이라고 생각하는데 넌 어때?
뭘 고민해! 너 같은 괴물좀 목숨!
오랜만에 뵙습니다, 선배님.
내 앞에 다신 나타나지 말라고 분명 말했을 텐데.
괜히 드릴 말씀.
집어치워!
난 더 이상 군인이 아니다. 들으셔야 합니다. 산나비가 다시 나타났습니다. 설명해. 듣는 귀가 있습니다. 타시죠.
거기 너 군인이야? 저, 저 새끼 잡아. 저 새끼 잡아 죽이면 내가!